개인 투자자에게도 공평하게 제공되는 아이알 정보, 노다지 아이알노트, 고정 댓글을 타고 오세요. 주요 이제 지금 핵심 장비 있잖아요. 특히 이제 원익 아이피에스에서 어, 이번 전시회 때도 그렇고 올해 좀 주력으로 밀고 계시는 거 좀 알려주세요.
주력을 밀고 있는 건 사실은 저희가 크게 이제 세 분야로 나뉘는데요.
네.
씨브이디 쪽, 예, 증착 장비가 있고, 그다음에 메탈 쪽, 뭐 텅스텐이라든가 티아이, 티아이엔 메탈 쪽 장비가 있고요.
네.
그다음에 diffusion이라고 저희가 열처리 쪽 장비가 있어서 크게 세 가지로 나뉘고요. 그중에서 특히 저희가 열처리 같은 경우는 저희가 원래는 이제 기본 그냥 oxide anneal 정도만 진행했었는데 저희가 주력으로 밀고 있는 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이제 미니 배치라고, 원래는 저희가 이제 그 배치 타입으로 위로 쌓는 타입인데 어, 미니 배치 타입으로 이제 두 개의 챔버로 진행되는, 그다음에 이제 기본 anneal이 아니고 저희가 이제 뭐 에이엘디, 그 silicon nitride 그건 거를 저희가 진출을 해서 작년에 저희가 처음으로 삼성전자에 이제 양산 장비로 진입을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게 첫 번째가 있고, 두 번째는 저희가 기존에는 이제 대배치, 대대배치라고 이제 다섯 낫, 여섯 낫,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려서 이제 웨이퍼가 한 번에 뭐 백 매, 뭐 백이십오 매 그렇게 들어가는 게 있었었는데요. 그게 주력 장비였었는데 저희가 이제 초대대 배치라고 해서 생산성을 극대화로 올린 초대대 배치 장비가 있어서 그 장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최대한 백칠십 매, 이백 매까지도 한 번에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그 두 가지가 그 diffusion 쪽에 열처리 쪽에 주력 장비라고 볼 수 있고요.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거는 그러면 이제 고객사 니즈에 맞춰서 개발이 된 거라고 보면 되겠죠.
그렇죠. 아무래도 저희도 뭐 제안 드린 것도 있고, 그다음에 고객사에서 이제 제안을 주신 것도 있고, 같이 이제 협의해서 저희가 이제 공동 개발 개념으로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
에이엘디 쪽은 좀 어떤가요?
간단히 뭐 이걸 보면서 말씀드리면 저희가 이제 요게 이제 가장 대표적인 모델이거든요.
네. 씨브이디.
제미니 씨브이디. 저희가 제미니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원익 아이피에스 독창적인 그냥 설비 모델 이름입니다.
네.
예. 그래서 제미니 씨브이디가 있고, 그다음에 제미니 에이엘디 말씀하신 대로가 있고요. 예, 방금 말씀드린 그 메탈 쪽. 예, 저희가 뭐 silicon nitride 외에 그 텅스텐이라든가 티아이, 티아이엔 같은 경우는 이제 노아라는 모델로 해서 노아도 저희 고유적인 모델 이름인데 메탈 쪽 관련한 씨브이디 에이엘 장비가 따로 있고요.
네.
예. 초기에 말씀드렸던 이제 열처리 장비, 예, diffusion 쪽이 이렇게 저희가 뭐 삼백 에스피, 삼백 에스이 이렇게 요 요게 가장 그 많이 나간, 그러니까 삼성전자에 거의 한 수백 대 나갔죠. 요게 가장 주력 제품이고, 방금 말씀드렸듯이 스클라로 있지 않습니까? 미니 배치. 요게 이제 저희 이제 향후 이제 좀 주력 모델이 될, 예, 신규 개발 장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미니 배치요?
예, 미니 배치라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제 요건 이제 위로 길어서 이렇게 배치 타입으로 위로 쌓는 타입이고, 요건 이제 양쪽에 두 가지 챔버가 들어갑니다.
네.
두 개 챔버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게 저희가 좀 생산성 좋으면서 좀 신규 공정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게 그 웨이퍼를 백칠십오 개까지 쌓는 거랑 배치를 두 개로 나눠서 하는 거랑은 어떤 차이가
이게 왜 그러냐면 이제 요거는 이제 하나, 하나의 로우에서 진행하는 건데 요거는 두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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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공정을.
각각 다른 공정을 진행할 수 있어요. 예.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여기는 에이엘디 옥스가 되어 있습니까?
네.
그래서 그냥 일반 열 처리가 아닌 에이엘디, 증착 열 처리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그 해외 고객사들 동향은 좀 어떤가요? 좀.
어, 해외는 저희가 이제 해외 영업팀은 따로 있는데요.
네.
해외 쪽은 저희가 이제 크게는 이제 그 중국 쪽 그 나가는 장비가 있고, 그다음에 미국 텍사스 쪽에 예, 삼성 사스 나가는 게 있고, 그다음에 뭐 인텔이라든가, 그다음에 일본 쪽도 저희가 좀 컨택을 하고 있는 업체가 몇 군데 있어요.
네. 예.
그래서 뭐 아직 명확하게 이제 저희가 정해진 건 아니라서 그 고객들 업체명을 말씀드리기 좀 어려운데, 그렇게 좀 크게 미국, 중국, 일본 쪽으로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럼 약간 단일 고객사는 조금 이제 많이 벗어나고 있다 이렇게 봐도 될까요?
아, 그래서 저희가 사실은 맨 처음에 이제 삼성전자 쪽 위주로만 했었다가 지금은 이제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좀 많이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해외 쪽도 지금 진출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일 고객에서는 좀 벗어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러면 펄스 히터 안에 들어가는 모듈들이라고 보면 되나요?
지금 크게 보시면은 저희가 조립된 펄스 히터의 완제품 상태, 그리고 분해를 해놓은 이제 부분품들, 그 펄스 히터 외에 소모성으로 사용되고 있는 세라믹 툴들 이렇게 같이 전시를 좀 해놨습니다.
아, 아, 그럼 요 위에 있는 것 자체가 펄스 히터예요?
네, 맞습니다.
아, 저는 그 히터라고 해서 예전에 저 세라믹 히터처럼 원판 이렇게 큰 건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네요.
아, 그 세라믹 원판처럼 큰 사이즈는, 예, 저거는 이제 전공정에서 사용되는 이제 웨이퍼 사이즈에 맞춘 이제 대형 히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 저쪽에 있는 거, 예, 세라믹 히터. 네네네네.
이 후공정 히터는 칩을 잘라가지고 하나하나씩 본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칩 사이즈에 맞춰가지고 히터 사이즈도 그만큼 좀 줄어든 걸로 그렇게 쉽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이 히터는 웨이퍼 사이즈가 아니라 칩 사이즈로 비슷하게 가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그 아주 짧은 시간 안에 초고온 올렸다 내렸다 이거 하는 거잖아요.
네네.
어떤 좀 기술력이라고 좀 이야기를 하면 될까요?
일단 저희가 이제 발열을 하는 세라믹 재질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주로 세라믹 재질을 사용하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네.
고온으로 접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고온에서 잘 버텨내야 되는 그런 강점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전기적인 특성, 음, 절연성을 나타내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특화된 이제 세라믹 재질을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특히 실리콘 carbide나 알루미늄 nitride 두 가지 종류의 세라믹 재질을 사용해서 저희가 히터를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좀 시장이 열렸다고 봐야 되나요? 아니면 이제 막 시작되는 시장이라고 봐야 되나요?
시장은 과거부터 열려 있기는 했었는데 과거에 이제 컨벤셔널한 방식이 더 좀 포션을 많이 차지했다라고 본다면은 최근에 이제 에이아이 시장이 대두가 되면서 직접적인 열 압착 본딩 방식이 지금 각광을 받고 있고요.
네. 음. 네, 네.
거기에 따라서 이제 본딩할 때 어, 범프 피치 간격이 점점 좁아짐에 따라 가지고 과거의 방식으로는 커버하지 못했던 부분을 열 압착 방식 히터로 저희가 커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그러면 이제 이게 고객은 대상이 이제 오사트 업체들이라고 보면 될까요?
오사트 업체들에서 또 주로 사용을 하고 있지만은 저희의 주요 고객층은 이제 장비 제조사들을 주로 타겟으로 하고 있고요.
네. 아예 그냥 그 장비 제조사부터 들어가는.
네네, 맞습니다. 왜냐면은 저희가 부품을 직접적으로 뭐 판매할 수 있는 이제 그 산업 구조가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장비사에다가 저희가 판매를 하면은 장비사에서 저희 부품을 적용을 하고 그 장비가 어 최종적으로 chip maker, end user 쪽 또는 이제 오사트 업체들로 이렇게 판매가 되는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네. 요것도 그러면 소모품이라고 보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사용 조건에 따라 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주기라든가 소모 주기겠죠. 그런 게 이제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은 어쨌든 이제 요것도 하나의 소모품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 소모적인 주기를 늘리기 위해서 히터 자체적으로도 본딩을 할 수 있지만은 그 외에 밑에 보시면은 본드 툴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히터에 뭐 vacuum으로 압착을 시킨 다음에 그렇게 이제 본딩을 하면서 소모가 되고 나면은 본드 툴은 다시 새 걸로 교체를 하고, 예, 히터 같은 경우는 이제 사용 주기를 더 늘리는 방식으로 고객들께서 주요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아, 네. 요게 지금 미코 세라믹스의 주력이잖아요.
네.
요게 세라믹 히터. 요게 좀 어떻게 시장이 좀 많이 변하고 있나요? 어때요?
예, 지금 이 세라믹 히터는 씨브이디 에이엘디 공정에 주로 들어가는데 그 씨브이디 에이엘디 장비에 사실은 뭐 자동차로 치면 엔진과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이 실제 웨이퍼가 이게 이제 안착이 되고 이 위에서 모든 공정이 이루어지는 그런 상태고요. 뭐 씨브이디 공정이나 에이엘디 공정은 요즘 들어서 메모리나 특히 플래시 메모리나 이쪽에서 이 단수가 높아지면서 뭐 지금 뭐 이백 단, 삼백 단 뭐 이런 말 얘기들을 하지 않습니까?
네.
최종적으로 뭐 천 단까지도 간다고 얘기들을 해요. 그 단수 쌓는 게 다 씨브이디 에이엘디로 쌓는 거거든요. 그 소리는 뭐냐면 예전에 뭐 한 열 대 사용되던 씨브이디가 지금 백 대가 사용이 되고 앞으로 이백 대가 사용이 될 거고, 그러니까 단수가 올라간다는 얘기는 장비가 더 필요하다는 얘기고, 그래서 그 장비에 하나 다 꽂히기 때문에 이 시장이 굉장히 급격하게 커가는, 예, 커지고 있는 시장입니다.
네.
네.
지금 뭐 시장 점유율이 요게 미코 세라믹스가 얼마나 될까요?
전 세계 시장 점유율로 따지면은, 어, 한 삼십 퍼센트 되고요. 어, 특정 분야에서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까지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주로 에이엘디 시장에 이제 저, 어, 포커싱을 하고 있고, 에이엘디 시장에서는 저희가 한 칠십 퍼센트 이상 전 세계 시장에 이렇게 점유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게 웨이퍼 잡아주는 그거죠.
네네, 맞습니다.
근데 이게 오래 전부터 되게 개발하셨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최근에 좀 시장 상황이 좀 어떻게 흘러가나요?
네. 그 정전척은 사실은 그 씨비, 씨비디 히터보다 저희가 사업을 먼저 일찍 시작을 했고요.
네.
그 당시에는 이제 이런 세라믹 이에스씨보다는 코팅 이에스씨라든지 아니면 polyimide 이에스씨 이런 예, 그 기술을 사용해서 만들었었고요. 현재는 이런 히터와 유사하게 어, 세라믹 플레이트 시트를 이용한 이제 그 이에스씨가 됩니다. 정전척이 됩니다. 요즘 들어서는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단수가 높아지면 네. 반대로 식각을 아주 굉장히 깊숙이 식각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파워를 높이고 하이 파워에 그다음에 이 aspect ratio를 굉장히 샤프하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에너지가 굉장히 필요해요. 그래서 그 에너지에 견딜 수 있는, 그러니까 하이 에너지에 견딜 수 있는 특수한 세라믹이 필요합니다. 안 그러면 이 정전 이 레이어가 깨지면 누설 전류가 생겨버려 가지고 leakage가 떠버리죠. 그렇게 되면 정전척의 기능을 상실하기 때문에 굉장히 내전압에 아주 좋은, 내전압 특성이 좋은 세라믹 막지를 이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지금 현재 보시고 있는 이 제품들은 아주 고순도의 세라믹 소결체고 굉장히 high pressure에서 소결을 하는, 그러니까 예전하고 많이 다른 그런 제품들을 신규로 저희가 내놓고, 이 기술은 사실은 저희가 갖고 있는 이 세라믹 히터 기술하고 많이 유사한 기술입니다. 그래서 국내에는 이런 그러니까 높은 내전압을 갖고 있는 시트를 만들 수 있는 업체가 굉장히 드물고, 그래서 저희가 지금 굉장히 선도적으로 이 제품을 만들어서 지금 국내 선도적인 이, 그 etch 장비 메이커랑 co-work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세라믹 히터랑 다르게 이에스씨, 요 정전척 같은 경우에는 뭔가 좀 시장 점유율을 늘리는데 조금 고생을 좀 많이 하셨다고 들었거든요.
예, 맞습니다.
지금은 좀 어떤가요?
예, 지금도 사실은 그 유사한 상황이 계속되고 있긴 한데, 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저희는 장비 회사랑 같이 일을 합니다. 그래서 장비 회사가 성공적으로 비즈니스를 이룩해야 저희도 같이 성장을 하는 그런 상황인데, 그래서 이제 저희는 같이 장비 개발단에서부터 같이 시작을 하죠.
네.
근데 이제 유감스럽게도 국내의 어, etch maker가, 에, 저희는 etcher 쪽에 들어가는 거니까 etcher maker가 그 씨비디 메이커보다는 아직은 좀 성장률이 좀 약간 좀 저조한, 하지만 아, SEMES라는 상당히 큰 장비 메이커가 지금 etch 쪽에 굉장히 투자를 많이 하고, 어, 예전에 그런 어려움을 이제 좀 벗어나서 상당히 많은 발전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같이 지금 같이 co-work을 해서 만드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상당히 이제 성장세가 많이 높아질 거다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죠.
저희 회사는 레이저라는 걸 가지고 산업 반도체 쪽에서 쓰는 여러 가지 장비들을 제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레이저로 글씨를 쓴다거나 자른다거나 구, 구멍을 뚫는다거나 뭐 홈을 판다거나 이런 것들을 레이저로 하는 거에 대해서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글씨 쓰는데 레이저가 아닌 다른 걸로 한다면 저희는 하지는 않고요. 레이저로 하는 걸 가지고 아, 한국 반도체 종, 종 회사 쪽에 장비를 좀 공급하고 있습니다.
시작은 저희가 이제 레이저 마킹이라고 하는 반도체에 보면 제품을 생산하시면 제품의 아이덴티티 새기는 그런 것들을 새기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는 그런 웨이퍼들을 자르거나 또는 그걸 다시 어떤 공정 중에서 붙이거나 뗄 때 하는 레이저 어시스턴트들을 하고 있고요. 어, 요즘에는 한국에서도 없었고 해외에서 일부 독점했던 기술들을 저희가 자체 개발을 해서 지금 이제 국산화 할 수 있는 것들을 많이 해서 국내 하, 삼성이나 하이닉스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마킹, 뭐 그다음에 절단하는 거, 드릴링, 뭐 여러 가지. 근데 최근에 많이 주목받는 게 annealing 쪽이잖아요. 레이저 annealing.
네네.
그거는 지금 이제 기술 수준이 어느 정도까지 와 있다고 보면 될까요?
그 부분은 저희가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네, 그 부분은 네, 죄송하지만 그 부분은 저희가 대답을 못하게 돼 있어요.
아, 그게 핵심인데. 아, 그래요?
예.
그게 이제 고객사가 어떻게 보면 이제 이제 적용하는 단계라고는 알고 있거든요.
아니죠. 실제로 양산은 다 하고 있으니까요.
네.
적용한 단계라기는 뭐, 뭐, 그건 지났고요.
네, 네. 어, 양산에 적용하고 있는.
지금 예, 그렇죠.
네.
다 장비를 갖고 계시니까요. 근데 그 부분은 저희가 자세한 설명을 드릴 수가 없어요. 예.
혹시 그게 일본 쪽에서 하던 걸 좀 국산화한 거라고 보면 될까요?
아, 그렇진 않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비슷한 어플리케이션이 있었던 건 사실이지만, 그러니까 anneal이란 자체를 레이저로 한 거가 뭐 일본에 있었죠.
네. 예.
그걸 저희가 한 건 맞지만 그거를 방식이 약간 달라요. anneal이라는 목적은 같을지언정 anneal이라는 방식 자체가 일본계 어떤 장비와는 저희가 완전히 내용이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적용한 분야 자체도 틀리고요.
예.
반도체사마다의 생산하신 제품군들이 다른데 저희가 한 부분들은 약간 저희가 좀 최초입니다. 일본계 회사보다는.
그게 뭔지 좀 설명해 주시면 안 되나요? 예를 들어서 annealing 약간 뭐 열처리라고 표현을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그걸 이제 레이저로 되게 이제 국지적으로 순간적으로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좀 어떻게 다른 걸까요? 이오, 이오테크닉스가 하는 거는?
기존에는 이제 레이저로 안 하고 다른 히팅 방식 같은 걸로 해서 풀림을 했던 건데, annealing 풀림을 했던 건데 레이저를 쓴 건 맞고요.
네.
그다음에 그 레이저들을 일본 회사들이 장비가 있었던 것도 맞지만 그 회사들은 메모리 쪽이 아닌 비메모리 쪽이었던 거고, 저희가 이제 메모리 쪽에는 어떻게 보면 거의 처음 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적용 분야가 좀 달라요.
특히 좀 후공정 그 오사트 쪽 패키징 쪽이 되게 요즘에 중요하게 또 인식이 되잖아요.
네.
그런 측면에서 좀 어떨까요? 회사가 보시는 그쪽 후공정 쪽은?
저희가 이제 오사트 쪽에서 한동안 좀 잘 못하던 게 이제 그 레이저 그루빙이 있었던 게 이제 작년부터 저희가 조금은 신형 장비가 나오면서 좀 저희가 지금 프로모션하고 데모 들어가고 이제 하고 있는, 테스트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올해는 조금은 아주 출발점은 아니지만 좀 속도를 가속할 수 있는 부분 정도 될 것 같고, 내년 내후년쯤 가서 이제 좀 안정화되지 않을까 싶긴 해요.
네.
저희도 기대를 하고 있긴 한데 다들 하시는 말씀은 올 하반기는 바쁠 거다라는 얘기는 하시지만 일월 달에 아직은 체감은 못할 것 같아요. 못하는 것 같아요.
Discom이면 주로 어떤 역할을 하는 거라고 보면 돼요?
구리, 주로 구리 표면에 있는 어떤 찌꺼기 잔여물이 있으면은 그 다음 공정에서 그 위에 어떤 접합이나 어떤 공정할 때 그 discum이라는 찌꺼기가 좀 이걸 방해하는 역할을 하는데 그거를 따로 클리닝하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공정이라 생각하시면 되고, 이게 그 공정을 진행하는 에콜라이트라는 설비입니다.
네. 네. 많은 사람들이 reflow 장비에 대해서 요즘 좀 이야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정확히 이게 어떤 역할을 하는 장비인지 reflow 장비에 대해서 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아, 네네. 아. 아, 네. 그 일반적으로 이제 그 reflow라 하면은 반도체 후공정 쪽에 주로 쓰이는 공정 이름이 reflow라고 하고요.
네.
요즘 많이 뭐 화두가 되시, 되고 있을 수도 있는데 그 반도체 마지막 패키징 공정 쪽에서 이제 copper filler bump라든지 이런 solder ball이라든지 그 범프를 다른 칩과 아이오를 연결할 수 있는 그 돌기가 있어요.
네.
범프로 이루어진 그거를 살짝 녹여서, 원래는 네모난 형태인데 얘를 살짝 녹여서 동그랗게 볼링해주는 그런 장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게 지금 시장 상황이 좀 어떤가요? 이제 뭐 막 도입이 되기 시작하는 단계인지 뭐 아니면 이제 양산에서 어느 정도나 쓰이고 있는지 좀 알 수 있을까요?
네네. 이게 이제 도입되는 장비는 아니고 약간 그 뭐 컨벤셔널한 패키징 쪽에서 이미 그 reflow라는 공정이 되고 있었고, 다만 최근에 이제 그 wafer level 패키지 쪽에서도 이런 동일한 reflow 공정이 좀 도입되고 있는 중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게 fluxless라는 게 어떤 개념이에요?
어, 기존의 reflow 같은 경우는 뭐 예, 예전 컨벤셔널한 reflow는 플럭스라는 거를 좀 발라서 접착제 이거 개념이거든요.
아,
예, 그거를 좀 발라서 처리하는 게 있었는데 저희 장비를 사용하게 되면은 그런 플럭스를 사용하지 않아도 된다. 뭐 요런 좀 이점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뭐 이게 완전 이제 후공정 패키징에서 쓰이는 거고, 그렇죠? 그러면 이제 뭐 이거 고객사들은 오사트 업체들이 이렇게
네, 주로 오사 쪽에서 사용하고 계세요. 예, 그리고 후공정까지 담당하시는 아이디엠이나 파운드리 사에서도 저희를 저희 장비 사용하시죠.
네. 아, 이게 그러면 고객사가 뭐 어디 뭐 대만이나 해외까지도 많이 나가 있나요?
예. 아, 예, 저희 장비 요거는 다 진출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사트 기업 쪽으로는. 네네.
어디 뭐, 뭐 어디 한미 뭐 다 어느 정도까지나 이제 해외 나가 있는지.
어, 아, 그렇게까지는 제가 조금 말씀드려도 될지는 모르겠으나 일단은 해외 많이 저희 장, 뭐 해외 많은 고객사 쪽에서 저희 장비 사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피에스케이가 어, dry strip 글로벌 market share number one이거든요.
네. 예.
이, 이 dry strip, 슈프라라는 dry strip 장비로 하고 있는 거고, Dry strip이란 거는 우리 피알이란, 피알이라는 그 감광액을 이제 나중에 제거해야 하는 그런 어, 공정을 할 때 쓰이는 예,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Dry strip이라서 말 그대로 과거에는 chemical 이제 화학용품을 써서 한 거를 wet strip이라고 하는데 이제는 이제 플라즈마를 써서 가스 섞어서 하는 그런 공정으로 다 활용한 피알을 피알 감광액을 제거하는 그런 공정을 하는 걸 dry strip을 하고 네, 슈프라라는 설비에 진행하는 겁니다.
예.
네.
이게 지금 뭐 세계에서 점유율이
일 위입니다. 네. 전 세계에 다 이제 있다고 보시면 돼도 무방할 정도로 하고 있고요.
네.
인티저라는 거는 저희 native oxide를 제거하는 dry cleaning이라는 설비입니다. 이거는 어, 우리 웨이퍼가 공정 진행 중에 자연적으로 대기에 있는 어떤 산소랑 반응해서 실리콘과 실리콘 위에 저 저희가 의도하지 않은 silicon oxide라는 어, 그런 자연 산화막이 생길 수 있는데 이 자연 산화막을 제거하는 공정이 또 필요해요.
네. 네. 예.
그때 필요한 게 이 dry cleaning 설비이고요. 네. 이것도 어, chemical 없이 가스의 플라즈마를 조합을 하는 걸로 진행하는 겁니다. Hard mask strip이라고 해서 아까 저희가 슈프라하고 슈프라는 PR strip, dry strip 말씀드렸는데 이건 일반적인 그런 PR 감광액 말고 좀 더 딱딱한 hard mask라는 거를 쓰다가 그 공정이 다 끝난 hard mask를 제거해야 하는 그런 단계가 필요해요.
예. 네.
그때는 hard mask strip이 가능한 옴니스라는 설비로 진행을 하는 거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수소랑 그 에이치투를 이제 vapor, 이제 수증기 그런 상태로 넣은 다음에 플라즈마를 작동시켜서 그 hard mask를 이제 제거하는 그런 어, 장비입니다.
네.
Edge cleaning이라는 거는 어 이건 이제 반도체 공정이 미세화됨에 따라서 웨이퍼의 완전 끝 엣지 영역까지 저희가 공정을 진행을 해야 하는 그런 컨트롤하는 부분이 있어요.
아.
그래서 이거는 말 그대로 삼백 밀리미터 웨이퍼라고 하면은 거의 끝에 한 이백구십칠 밀리미터, 이백구십팔 밀리미터 이런 부분 끝에 얇은 그 부분만 어 우리가 제거하고 싶은 어떤 뭐 oxide나 뭐 메탈 그런 것들을 제거할 때 필요한 공정입니다.
예. 그러면 이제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세정이라고 해야 될까요? 좀 공정이?
네네.
그럼 이게 중간중간에 다들 들어가는 겁니까?
네.
아니면 선택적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중간중간에 다 들어가고 특히 이제 dry strip, 처음 소개한 dry strip 같은 경우에는 저희 반도체 공정이 점점 세분화지면서 스텝 수라고 더 많, 많아지게 돼요.
네.
많이 필요하게 돼요. 그러면 그 스텝 사이사이에 주로 저 dry strip이 또 사용하게 됩니다. 네.
그러면 약간 좀 공정이 많이 세분화되고 또 뭐 단수가 올라갈수록 장비 사용이 더 많아지는 그런 구조일까요?
그렇죠. 네, 네, 네.
비엠티는 피팅 밸브, 뭐 조선이라든지 뭐 플랜트, 뭐 반도체 디스플레이 공정 쪽에 되게 다양하게 들어가잖아요.
예. 네네네.
근데 오늘은 이제 반도체 전시회니까 반도체 관련 제품 위주로 지금 전시하신 건가요?
음. 그렇죠. 예. 저희가 사실 뭐 피팅 밸브라 하면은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조선, 뭐 석유화학 이렇게 나오는데 저희는 실제로 반도체 비중이 매출에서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차지하거든요. 실제로 저희가 이제 반도체 예, 피팅 밸브 업계 외국계 기업을 뺀 국내 탑입니다. 어, 그런데 이상하게 시장에서는 그렇게 잘 안 알려져 있더라고요. 그런데 왜냐하면은 반도체 시장은 계속 성장하는 시장이잖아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우리 회사의 성장 가능성이 앞으로 굉장히 높지 않나.
이번 전시회 중점적으로 좀 이렇게 보여주는 제품들은 어떤 거예요?
뭐 중점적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뭐 저희 회사 전 제품이죠. 뭐 전 제품인데 피팅 밸브에 더해 가지고 이번에 저희가 좀 야심차게 내놓은 게 이제 가스 레귤레이터 그리고 필터, 필터류를 다양하게 좀 선보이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피팅 밸브뿐만이 아니라 레귤레이터 뭐 계측.
네. 어, 레귤레이터는 압력을 조절하는 밸브죠.
예.
압력을 일정하게 조절하는 밸브. 예를 들어서 고압을 어, 저압으로 어, 다운시킨 상태에서 일정한 압력으로 계속 토출이 될 수 있게 조절하는 그런 압력 조절 밸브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근데 필터 쪽도 하세요?
네네네. 네.
그러면 필터면 이쪽에 안쪽에 배관 안에 들어가는 필터.
그렇죠. 배관 안에 파티클이나 불순물을 걸러주는 어, 기능을 하죠.
예.
저희가 매출 비중이 가장 높은 거는 반도체지만은 거의 한 육십 퍼센트 되지만은 조선 쪽도 상당히 매출 비중이 높거든요. 어, 그런데 실질적으로는 조선 쪽은 굉장히 우리 회사로 봐서는 호황입니다. 예, 특히 이제 엘엔지 연료 추진선, 그 다음에 대체 연료 화-, 친환경 문제로, 환경 문제로, 어, 대체 연료가 많이 쓰이고 있잖아요. 메탄올이라든지 앞으로 뭐 암모니아라든지 그런 대체 연료 공급 유닛 쪽을 저희가 지금 투자를 많이 해가지고, 어, 본격적으로 지금 양산을 하고 있거든요. 그쪽으로 매출이 아마 앞으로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저희가 그 공장 터파기 다음에 뭐라 해야 되나 기초공사하고 있을 때 탐방 갔었는데 지금은 부산으로 이전까지 다 하셨잖아요.
네, 네, 예. 다 했습니다. 예.
그 후로는 좀 어때요? 회사 뭐 효율성이라든지 운영 측면에서.
하여튼 생산 시스템을 좀 첨단화했고, 그 다음에 모든 걸 이제 중앙 집중화했습니다. 에너지라든지 가스라든지, 그 다음에 일반 compressed air라든지, 그 다음에 스크랩 처리, 어, 절삭유 공급 장치, 이런 걸 모든 걸 중앙 집중자, 집중식으로 자동화를 시켰어요. 그래서 굉장히 생산 능률 올라갔고, 그 다음에 원소재 투입부터 완제품이 나오기까지 이제 일관된 공정 그 시스템으로 그 레이아웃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굉장히 생산성이 많이 올라갔다고 보면 됩니다.
아, 이거 시간이 더 있었으면은 더 열심히 더 많이 돌아봤을 텐데 이제 나가라고, 예, 폐장 시간이 돼가지고 나왔는데 보이세요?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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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예, 이제 폐장 시간입니다. 폐장 시간입니다. 그래서 뭐 시간이 허락하는 한 또 열심히 돌아봤는데요. 일 년 사이에 달라진 게 많네. 그렇죠? 처음으로 pellicle도 그 실물 육안으로 봐가지고 되게 좀 보람이 됐습니다. 그리고 저도 개인적으로 궁금했던 뭐 펄스 히터라든지 또 뭐 reflow 장비에 대한 설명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직접 들을 수 있어서 좀 의미가 있었고요. 또 여러분이 그 전국에 계시는 우리 대사십여만 와이스트릿 구독자분들이 <laughs> 다 이 전시회를 다 다니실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열심히 또 발품을 팔아가지고 여러분께 또 현장, 또 현장의 목소리 많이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알고 좆됐다 잊지 마시고, 예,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 다른 영상 보기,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뿅!